홈런 세레모니. 아, 이 더그아웃 안에서 홈런 치고 들어오면 동료 선수들이 막 이렇게 환호를 같이 해주고 있는데 앞서 본 것들은 뭐 키움의 그 장군 헬멧을 씌워주는 것도 있었고 또 삼성의 그 작년 시즌이었죠.
음, 예.
이 목걸이 달아주는데 올해는 삼성 같은 경우는 또 사자 깃발을 들고 뛰는 것도 있었는데 참 이런 세레모니들은 이대형 위원 때는 좀 있었습니까?
음, 맞아요, 맞아요. 아, 없었어요.
없었어요.
우리 때는 그냥 따로 가서 이렇게 하이파이브 아니면 등 쳐주거나 어깨 쳐주면서 잘했다.
네.
와, 어떻게 쳤어? 이 정도였지. 다른 목걸이를 이용하거나 업어주거나 이런 세레머니는 따로 하지 않았어요.
그래요. 근데 무엇보다 가장 환호를 느끼고 동료들에게 축하를 받을 때는 끝내기 아니겠습니까?
예. 아,
이대형 위원도 끝내기 기억 이런 거 있잖아요.
저도 끝내기 안타를 몇 번 쳤는데 우리 때 그 파란색 통에 얼음을 꽉 채우고 음료수랑 다 넣어놔요.
네. 그렇죠.
근데 이제 성훈 형이 그 파란 통을 저 여기까지 씌웠어요, 이렇게.
<laughs>
그래서 이제 기사가 났는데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통이 여기까지 들어와 있고 <laughs> 여기 그 가슴 밑에부터 사진이 보여요, 제가.
아, 위에 얼굴은 안 보이고?
없어요, 없어요. 다 들어갔어요.
이야.
이만한 통 있잖아요.
네.
그 통. 예.
이야, 그랬던 기억이 있군요.